어? 오랜만에 이메일이 왔네.
레인저 탐정단, 안녕하세요. 저는 노르웨이에서 북해의 용사라는 골동품점을 운영하고 있는 라그나라고 합니다. 북해의 용사에는 신기한 물건이 아주 많습니다. 어느 날 범상치 않아 보이는 고문서를 발견했습니다. 그 문서는 지금으로부터 1200년도 더 전의 문서였습니다. 몇 달간에 걸쳐 밤잠도 설치면서 고문서를 해독했는데 놀라운 보물의 존재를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드래곤 키입니다. 바이킹 대장에게만 전해진다는 전설의 물건인데 노르웨이의 어느 곳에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드래곤 키를 알게 된 후 북해의 용사는 드래곤 키를 찾는 일에만 몰두했는데 조그마한 단서조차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드래곤 키를 찾아 진짜 바이킹이 될 수 있다면 북해의 용사에 있는 1000만 달러 값어치의 골동품은 전혀 아깝지가 않습니다.
1,000만 달러면 도대체 얼마야? 100억 원도 넘는 돈이야.
우와!
한국의 레인저 탐정단이 전 세계적으로 미스터리를 파헤치고 사건을 해결한다는 명성이 자자하길래 연락을 드립니다. 드래곤키만 찾아주면 북해의 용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보물을 드리겠습니다. 단, 비행기표는 제공해드릴 수 없습니다. 레인저 탐정단은 드래곤키를 찾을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드래곤 키만 찾아주면 모든 보물을 다 주겠다는 거지?
나는 반대야. 우리를 초대한다면서 비행기표도 안 보낸다는 게 말이나 돼?
내가 있는데 무슨 걱정이야. 내가 살 테니 1등석으로 타고 가는 거야.
돈이 문제가 아니라 자존심 문제란 말이야.
해결만 한다면 지금까지 맡았던 사건 중에 가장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잖아요.
바이킹 대장에게만 전해진다는 드래곤 키를 찾을 수 있을까?
스칼렛, 너는 찬성이야?
그럼요. 모든 보물을 다 준다잖아요.
스칼렛이 간다면 나도 무조건 노르웨이 북해의 용사로 간다!
드래곤키를 찾고 모든 보물을 상금으로 받아서 탐정 사무소를 차리는 거야. 다 같이 떠나자! <laughs>
넌 자존심도 없냐? 바이킹은 이미 1000년 전 이야기야. 그때 숨겨둔 드래곤 키를 이제야 찾는다는 게 말이나 돼?
셜록, 자존심만 세울 때가 아니야. 우리한테는 탐정 사무소도 필요하고 사건들을 해결하기 위한 돈도 필요해.
에그서 돈이라고? 내가 있는데 왜 걱정해?
넌 좀 조용히 해. 다 같이 노르웨이로 가는 거야. 어때?
왠지 느낌이 좋지 않아.
그런데 노르웨이가 어디 있는 거지? 으뜸 선배, 그것도 몰라요? 미국 옆에 있는 나라잖아요.
아니야, 레이첼. 착각했네. 호주 옆에 있는 섬이 노르웨이잖아.
아이, 잠시 착각했어요. 나도 알아요. <laughs>
노르웨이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애들하고 같이 가야 한단 말인가?
루팡, 똑똑히 들었지? 1,000만 달러라고 했어.
드래곤 키라는 게 뭔지 궁금하네. 도대체 어떤 물건이길래 1,000만 달러어치의 보물을 줄 수 있다는 건지.
우리가 먼저 가도록 하자. 쟤네들은 노르웨이가 어디에 있는 나라인지도 몰라.
노르웨이가 어디 있지?
스웨덴 옆에 있는 나라지.
스웨덴은?
그야 노르웨이 옆에 있지. 어서 출발하자.
그럼 대체 노르웨이가 어디에 있단 말이야?